오늘도 누군가의 할머니가 조종당하는 세상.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오늘도 누군가의 할머니가 조종당하는 세상. 오늘 당신도 조종된 목소리를 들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당신이 길을 걷다가 혹은 카페에서 앉아 커피를 마시다가 우연히 들었던 속삭임 혹은 환한 목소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오늘도 누군가의 할머니가 조종당하는 기괴한 정치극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우리는 특정 인물에 대한 집착과 괴롭힘이 얼마나 좀비 같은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사랑하는 연인을 그리워하는 청춘처럼 피해자에게 집착하고 그 정체성을 빼앗겨 불쌍한 인형처럼 세상의 구석에서 우는 듯한 목소리를 내죠. 우리 관계는 특별해. 같은 고백은 이제 그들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말입니다. 누가 봐도 찌질한 현실인데 그들은 그 찌질함을 마치 주인공처럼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들의 전형적인 방법은 잊을 수 없는 스크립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